앞으로 대구시가 추진 중인 모빌리티 모터 특화단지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해서 대구가 미래 모빌리티 중심 도시로 도약하는 데 큰 역할을 하리라 기대합니다.
서울이나 수도권에 살지 않아도 지방에 내려와도 수도권 못지않는 교육환경, 의료환경, 문화환경 다 갖출 수 있도록 저희들이 철저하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 내려와서 정말로 지방에 살아도 서울과 똑같은 환경에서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그게 국토 균형 발전이고 그리고 나라가 골고루 사는 그런 모습입니다.
아름다운 꿈을 갖고 내가 앞으로 무엇이 한번 돼보겠다. 내가 앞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 세상에 온 의미가 뭔지 다시 한번 생각을 늘 하면서 꿈을 갖고 자유롭고 활기차게 커 나가시기를 바랍니다.